오늘은 서울둘레길 8-1 코스에 가기 위해서 구파발역에 왔습니다. 구파발역에서 하천길로 선림사 입구에 갑니다. 그리고 북한산 자락을 따라 걷는 일명 구름정원길이라고도 합니다. 서울 둘레길은 서울을 한 바퀴 휘감는 총 연장 157km로 8개 코스로 나뉘어져 있으며 서울의 역사, 문화, 자연 생태 등을 스토리로 엮어 체험할 수 있도록 조성한 도보길입니다. 오늘의 산행 코스는 구파발역 1번 출구를 출발하여 선림사 입구를 거쳐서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여기는 지하철 3호선 구파발역 1번 출구입니다. 1번 출구를 나와서 선림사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는 구파발역 1번 출구 롯데몰 쪽 전경입니다. 이제 서울둘레길 8-1코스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여기서 좌측 선림사 방향으로 현재 갑니다. 이제 현재 구파발 1번 출구에서 나와서 구파발 출입구 반대쪽으로 한 200m 좀 올라오면은 하천길이 있습니다. 현재 하천길로 가고 있습니다. 하천길 옆에 노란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처럼 만들어놨네. 이런 것도 잘 만들어놨네. 야, 제일 행복하겠다. 여기 봐봐.
올리지를 않으니까.
여기 분수도 나오게 돼 있다, 이봐라.
선림사가 1.5km 남았습니다.
옆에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 하천길 옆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하천에 만남의 다리가 보이고 멀리 북한산 족두리봉이 보입니다. 계속 하천길로 가고 있습니다. 옆에 폭포 같은데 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련도 폈는가? 앞에 팀 뭐 빨리 간다고 뭐라 하더니 저희가 더 빨리 가네.
이제 우측에 다리가 있고 완전 하천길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천길에서 올라와서 선림사 방향으로 갑니다.
아, 진짜 더웠습니다.
앞에 북한산이 보입니다.
나 이 동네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데, 여기는.
여기는 밥할머니 교를 지나갑니다.
밥할머니 교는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에서 주먹밥을 만들고 눈부신 활약을 한 여성 의병장을 기려 밥할머니 제실 복원해 놓은 다리라고 합니다.
밥할머니 교를 지나서 이제 좌측길로 갑니다. 옆에 작은 샛길로 갑니다. 오른쪽에 선림사가 보입니다. 선림사에 잠깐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선림사 정문입니다. 여기는 선림사 대웅전인데 현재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선림사 전경입니다.
신림사 혼종이 보입니다. 8-1 코스 인증 장소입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서울둘레길 8-1 코스에 가기 위해서 선림사 입구에 있는 서울둘레길 스탬프 날인 장소에 왔습니다. 서울둘레길 8-1 코스 스탬프 날인 장소를 지나갑니다. 이쪽은 북한산 둘레길이고 좌측길로 가겠습니다.
여기 갈게. 가가지고 여기 만날게.
여기서 선림사 입구에서 한 50m 오면은 오른쪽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경사가 있는 계단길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우측에는 선림사가 있고 선림사 뒤에 계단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거리입니다. 좌측은 향로봉 가는 길이고 서울둘레길은 우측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좌측에는 철조망이 쳐져 있고 현재 숲이 우거진 등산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 100m입니다. 그리고 하늘전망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카시아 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조림되어 있습니다. 큰 나무가 현재 쓰러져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시가지가 내려다 보입니다. 현재 계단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동네가 보이고 서울 둘레길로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바위길로 올라갑니다. 이제 철문을 통과하여 가고 있습니다. 삼거리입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불광역 가는 길이고 좌측 서울 둘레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나무 데크 계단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구름다리길인데 시가지가 훤히 내려보는 전망이 되겠습니다. 시가지가 훤히 내려다 보이고 계속해서 나무 데크 다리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햇빛이 굉장히 쨍쨍 내리쬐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망대인데 현재 코로나 때문에 출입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본 은평구 일대 전경입니다.
이제 나무 데크 계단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둘레길 8-1코스 구름 정원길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숲은 굉장히 우거져 있고 걷기가 나름대로 굉장히 좋은 등산길입니다. 시원한 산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이제 또 내리막길입니다.
뜨겁게는 하지 마.
앵두가 열렸습니다.
어, 지금 딱 맞네. 응.
이제 또 동네가 나타났습니다. 여기가 서울둘레길 8-1코스 구름정원길 종료 지점이고, 여기부터는 서울둘레길 예성길 구간입니다. 여기는 서울둘레길 8-2 코스 스탬프 날인 장소입니다. 이런 동네길로 해서 이제 서울둘레길 8-2 코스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여기라서 산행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북한산 생태공원입니다.
여기에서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불광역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좌측으로 계속해서 서울둘레길 8-2 코스로 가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